안녕하세요. 칠월 일주 황소투혼 부동산 이야기입니다. 서울시 관악구 지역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급매물 선정 기준은 아파트 단지의 평균 호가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저렴한 물건입니다. 아파트 매수를 알아보시는 분들은 한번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먼저 봉천동 건영 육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사삼억보다 십육 점 이오 퍼센트 저렴한 칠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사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봉천동 성현동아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사칠억보다 십오 점 팔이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이 점 삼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림동 건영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오억보다 십오 점 칠구 퍼센트 저렴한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십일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림동 신림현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 점 영구억보다 십사 점 팔오 퍼센트 저렴한 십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팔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봉천동 낙성대현대 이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삼오억보다 십사 점 오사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오 점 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봉천동 건영 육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사삼억보다 십사 점 일삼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십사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림동 신림푸르지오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사삼억보다 십삼 점 사육 퍼센트 저렴한 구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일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림동 관악산 휴먼시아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삼팔억보다 십삼 점 삼칠 퍼센트 저렴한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 점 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림동 관악산 휴먼시아 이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삼팔억보다 십이 점 사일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 점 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봉천동 벽산블루밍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사구억보다 십일 점 구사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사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봉천동 벽산블루밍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이 점 사구억보다 십일 점 구사 퍼센트 저렴한 십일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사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림동 신림푸르지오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구칠억보다 십일 점 칠팔 퍼센트 저렴한 팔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칠 점 팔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남현동 관악산 대창센시티 이백일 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칠억보다 십일 점 사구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칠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봉천동 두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 점 사육억보다 십일 점 사팔 퍼센트 저렴한 십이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구 점 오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봉천동 두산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사 점 사육억보다 십일 점 사팔 퍼센트 저렴한 십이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구 점 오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봉천동 보라매삼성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 점 칠이억보다 십일 점 사이 퍼센트 저렴한 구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칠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봉천동 벽산블루밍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오일억보다 십일 점 삼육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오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오 점 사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림동 신림푸르지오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사삼억보다 십 점 팔삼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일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림동 신림푸르지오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십일 점 사삼억보다 십 점 팔삼 퍼센트 저렴한 십 점 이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일 점 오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림동 건영 일 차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구 점 오억보다 십 점 오삼 퍼센트 저렴한 팔 점 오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삼십일 점 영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봉천동 관악중앙하이츠포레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팔일억보다 십 점 삼사 퍼센트 저렴한 칠 점 구억짜리 매물입니다. 다음으로 남현동 관악산대창센시티 이백일 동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팔 점 칠억보다 십 점 삼사 퍼센트 저렴한 칠 점 팔억짜리 매물입니다.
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영 점 육 퍼센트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다음으로 신림동 삼성산주공 삼 단지 단지 중에서 평균 매물 가격 칠 점 구일억보다 십 점 이팔 퍼센트 저렴한 칠 점 일억짜리 매물입니다. 평균 호가는 최고 실거래가 대비 마이너스 팔 점 사 퍼센트 낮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황소투혼에서는 전국 백십 개 지역의 아파트 시장을 매주 분석하고 있습니다. 다른 지역의 부동산 시장 정보와 저렴한 매물을 찾으시는 분들은 재생 목록에서 지역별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, 공지사항의 블로그를 방문하시면 모든 매물 정보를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앞으로 조금 더 깊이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자 노력하겠습니다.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